예, 11월 9일 수요일 말씀 묵상입니다. 다니엘서 4장 1절부터 9절까지고요. 요절은 9절입니다. 박수장 벨드사살아, 네 안에는 거룩한 신들의 영이 있은즉 어떤 은밀한 것이라도 내게는 어려울 것이 없는 줄을 내가 아노니 네 꿈에 본 환상의 해석을 내게 말하라. 아멘. 예. 느부갓네살 왕이 이제 다니엘에게 꿈에 대한 해석을 부탁하는 장면입니다. 먼저 그에 앞서서 느부갓네살이 백성들에게 조서를 내리면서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조서를 내리노라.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내게 행하신 이적과 놀라운 일을 알리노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느부갓네살 자신에게 행하신 이적 그리고 놀라운 일들을 너희들에게 알린다. 그래서 조서를 내린다는 겁니다. 참으로 크도다 그의 이적이요, 참으로 능하도다 그의 놀라운 일이요. 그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요, 그의 통치는 대대에 이르리로다. 예. 다니엘로 말미암아서, 다니엘의 세 친구로 말미암아서 느부갓네살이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이적을 베푸며 능력으로 일하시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다니엘의 하나님을 높이고 다니엘의 세 친구의 하나님을 높이는 거죠. 그래서 그 나라는 영원한 나라요, 그의 통치는 대대에 이르리로다라고 찬양하는 겁니다. 그리고 꿈의 해석을 부탁합니다. 내가 한 꿈을 꾸고 크게 두려워하였다. 내 명령을 내려 바벨론의 지혜자들을 불러 꿈을 말하였으나 해석을 알려주지 못하였다. 이게 이제 왕의 논지입니다. 꿈을 꾸었는데, 그리고 그 꿈이 몹시 두려운 꿈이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명령을 내려서 바벨론의 지혜자들, 박수와 술객들을 불러서 이제 그 꿈을 말하였습니다. 내가 이런 이런 꿈을 꾸었다. 해석을 해라 라고 하니까 그들이 능히 해석을 말하지 못하더라는 겁니다. 그 후에 하나님의 종 다니엘이 내 앞에 들어왔다라는 거죠. 느부갓네살 왕은 다니엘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는 내 신의 이름을 따라 벨드사살이라 이름한 자요, 그 안에는 거룩한 신들의 영이 있는 자라. 예, 내 신의 이름을 따라. 예, 느부갓네살 왕이 섬기는 신, 예, 벨 신입니다. 벨 마르둑입니다. 그 신의 이름을 따라서 벨드사살, 벨의 방백이다라고 이름했는데 그의 안에는 거룩한 신들의 영이 있는 자다라는 겁니다. 벨이 아니고, 예, 그의 안에는 거룩한 신들의 영, 즉 하나님의 영이 그 안에 있다라는 겁니다. 내 안에는 거룩한 신들의 영이 있으니 내 꿈에 본 환상을 해석을 내게 말하라 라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이 느부갓네살 왕은 다니엘의 세 친구 그리고 다니엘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된 것이죠. 요셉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요셉을 통해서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함을 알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저들도 하나님을 존귀히 여기고 하나님을 경배하는 그런 결과가 나온 것이죠. 이 모든 것은 다니엘에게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기 때문이고 그의 세 친구들에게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기 때문에 나타난 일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면, 여러분이 하나님을 경외하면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뿐만 아니고 믿지 않는 사람들조차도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시다는 사실을 인지하고 알 수 있는 그런 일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부디 하나님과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을 존중하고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할 때에 믿지 않는 사람들이 볼 때에도 아, 저는 하나님과 함께 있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